어휴, 우리 신랑 대견해. 뭐든 다 잘해. 응?
네 집 색신지 참 뻔뻔하다. 어? 어이구, 어이구.
그림 좋다. 이것 보쇼. 이거 엄연히 지우 캠핑이니까
애정행각 삼가라.
말기 한번 빠르시네, 매형. 아, 근데 매형, 그 비결이 뭡니까? 저렇게 모자라도 한참 모자란 우리 영채를 예뻐하는 그 비결.
그야 매일매일 돌을 닦는다고나 할까. 암튼 쉽진 않아.
뭐야?
봐라, 저 폭력성.
야!
야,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오랜만에 해봐. 오랜만에 해봐. 오케이. 밤에 곰이 나타날지도 모르니까 튼튼하게 쳐야 돼.
정말 밤에 곰이 나타나요?
그럼 여기엔 곰이 아주 많이 살고 있어. 어딨지? 나올 때가 됐는데. 와! 와!
고마워, 영수야. 지 아빠 때문에 실망한 건 네 덕에 다 잊는다.
그래? 그럼 저 녀석 더 신나게 해줄까? 자, 덤벼라, 이 곰녀석아!
아, 큰 처남은 나중에 좋은 아빠 되겠어. 근데 저 두 사람 잘 어울리지 않아?
안 돼요. 다정이 이번엔 정말 좋은 남자 만나야 돼.
다시 야, 다시 올려, 덤벼라, 야! 야, 야, 엄마 비켜라, 엄마 비켜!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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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목 돌아간다, 목 돌아간다. 야, 옳지, 잘한다. 옳지, 옳지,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이때다, 빠! 야, 빠!
우리 지우 장차 내 뒤를 이을 우리 집 장손이야.
웃겨. 장손은 이지울지 몰라도 뒤를 이을 후계자는 그 애가 아니지.
아직 안 잤어?
자긴 아이 몇 명이나 갖고 싶어요?
나? 난 원래 자식 욕심 없어. 하나만 낳아 잘 기르자는데 지우가 있으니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알았어요. 자기 생각이 정 그렇다면 내일 병원 갈게요.
병원? 갑자기 병원은 왜?
여잔 남자를 사랑하면 그 사람의 분신을 갖고 싶은 거예요. 나도 정말 자기 꼭 닮은 아이 갖고 싶었는데 어쩌겠어요. 자기 생각이 정 그렇다면 내가 포기해야죠.
아, 그래서 그 수술 받겠다는 거야? 말도 안 돼. 나 그렇게 이기적인 놈 아니야. 갖자, 아기. 나도 자기 꼭 닮은 딸 갖고 싶어. 아, 자기가 날 그렇게 사랑하는데.
진심이에요?
에휴.
사랑해요.
<laughs> 나도.
많이 긴장되지? 잠 한숨 못 잔 얼굴이다.
아니야. 보나마나 우리 민수가 틀림없을 테니까 걱정 안 해.
나도 그 친구 보면서 이상한 느낌을 받은 적도 있어.
언제?
민수 영가 옷 사러 갔을 때.
선배님.
그 친구가 문 열고 나오는데 젊었을 때 나를 보는 것 같아서 많이 놀랐었어.
핏줄은 통한다더니 정말인가 보네.
그래도 당신이 애쓴 덕에 드디어 민수를 찾은 거야.